해서 지금은 많이 복잡해 보이잖아요. 크고 뭐 이쁘게 그리다 보니 그랬는데, 해서 결론은 이거예요. PMSM 모터는 3상인 건 맞는데 결국 내가 제어기 설계하고 모델링 할 때는 DQ축 두 개로 표시를 한다는 거죠. A, B, C로 된 세 개의 어떤 물리량을 DQ축 두 개로 표현하고 그걸 제어하는 거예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A, B, C는 서로가 서로한테 영향을 주는 관계인데 DQ로 변환해도 영향을 주지 않냐라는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ABC, 전압 ABC 세 개랑 전류 ABC 세 개는 서로 영향 주고 난리가 아니에요. 서로 연관돼 있거든요. 근데 일단 DQ축으로 변환을 하면 D축이랑 Q축이랑 독자적으로 움직여요. 서로 각각 다른 것처럼. 그래서 나중에 시뮬레이션을 보면 제가 여기 요 제어기 그렸잖아요. 이게 하나가 있고 밑에 또 하나가 또 있어요. 똑같은 게. 이게 하나 그렸잖아요. 이게 한 벌이 밑에 한 번 더 있어요. 하나는 D용, 하나는 Q용. 제가 여기 막 박스로 해서 안 해도 뭐 복잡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실제 간단합니다. 제어기 구조가 이 간단해요. 그 뭐가 어려운 거냐? 뭐가 어렵냐면 이거예요. 근데 결론은 별로 어렵잖아요. 결과적으로 얘도 DC 모터 모델 하는 거랑 똑같다면 뭐냐면 토크 방정식이 필요해요. 토크 방정식. 그래야지 전류가 들어갔을 때 토크가 나올 거니까. 그래야지 토크가 나오면 속도가 나올 거니까. DC 모터가 이랬거든요. 두 번째는 전기자 전압 방정식. 이걸 알아야 돼요. 여기 보드마크 맞네. 전압을 인가해야 하면은 전류가 나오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3상이지만 전압을 인가하면 전류가 나오잖아요. 그걸 방정식으로 표현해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이 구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삼상 모터의 토크 방정식이랑 전기자 전압 방정식을 구하는 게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뭐 어려운 거 말고 이제는 그 회전 변환, 즉 고정에서 그러니까 고정좌표계와 회전좌표계를 변환하는 변환 방법. 그 다음에 3상을 DQ로 변환하는 방법. 변환, 이 translation 하는. 이 네 가지만 알면 끝나요. 이게 다예요. 이 네 가지. 이거요. DC 모터 있잖아요. 전기자 전압 LS 더하기 R분의 1. 이게 DC 모터의 전기자 전압 방정식이잖아요. 얘가. 그게 이거거든요. 이걸 알아야 돼요. 이 3상에서 계산하는 방법을. 그리고 기계 방정식 JS 더하기 B분의 1. 아, 토크 방정식이죠. 미쳤다. 토크 방정식이 아니라 기계 방정식이요. 아씨, 네, 죄송합니다. 이 기계 방정식. 기계? 마찬가지 이게 플러스 토크라고 해야 되나요? 두 개 함께 적을게요. JS 더하기 B분의 1 이거. 얘도 똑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가 아는 게 이제 조금 어렵고, 나머지는 이쪽은 이제 뭐냐면 위에 적었다시피 모터에 대한 시뮬레이션 대응인 거고, 실제 내가 제어하는 건 여기죠. 내가 신경 써야 될 거는 제어기 설계. 내가 알고리즘을 짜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DC 모터 할 때 아까 전류 제어기 KPC, KIC 막 구했잖아요. 똑같아요. 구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요. 아까 오전 내내 떠들었던 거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단지 오전에는 DC 모터 하나였는데 PMSM은 이게 두 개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해야 할 작업이 두 배로 늘어난 거지. 여기 딱 반 잘라서 D축용 전류 제어기, Q축용 전류 제어기 두 개 있는 거예요. 사실 여기 나눠도 돼요. 이렇게 반. 각각 독자적으로. 얘도 반 나눠도 돼요. 각각 독자적으로. 토크 방정식 하나로 나오네요. 예. 정말이에요. 알고 나면 허망한 PMSM. 아, 그래. 그래서 나머지 전체 구조는 이렇다고 치면 지금 막 여러 가지 막 궁금한 거 많잖아요. 그 모든 궁금증은 요 하나, 둘, 셋, 넷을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을 하면 해결이 돼요, 이제. 자, 여기까지. 밥 먹고 하죠. 아휴, 힘듭니다.